저희 아이돌이 되고 싶어서 왔습니다.
우리 연구소에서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있는데 등급평가에서 합격하면 데뷔할 수 있는 기회가.
네. 웅끈아, 너 가수가 하고 싶어?
진짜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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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열심히 했는데.
네네네네.
아가, 할 수 있지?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fire!
얘 어디 갔어? 저 그냥 Auto-Tune 좀 넣어주세요, 이거에.
봐봐, 여기 지금 차트 롤러코스터 타고 있잖아.
아, 근데 저는 우상향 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게 뭐야?
시정하겠습니다. 이분을 섭외한 것이 저는 맞다고 봅니다. 이제 발광력을 비교해볼까요?
연구비가 부족해.
연구비가 부족한가요?
아니 어디, 야 이상한 데 가지 말라고 했지.
자, 자, 이급 상황입니다.
내가 또 이상... 아 뭐야 여기.
그 혹시 여기 연구소 내 엔시티 연구원 계신가요?
에?
어느 엔시티?
야, 엔시티가 뭐야?
아, 아니, 엔시티가 뭐 그냥 엔시티지 뭐 다른 시티가 있어요?
엔시티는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소속의 이십육 인 엔시티 유에스, 엔시티 드림, 엔시티 유, 엔시티 위시, 웨이비가 있습니다만 어떤 엔시티를 말씀하시는지.
제대로 찾아왔어.
뭐가 제대로야? 뭐 알 수 없는 말투성이.
자, 그 사실 저희 아이돌이 되고 싶어서 왔습니다. 구독자 오천만, 최고 view 이억, 수익 육억, 계룡돌이 되고 싶습니다.
요즘 뭐 그 버추얼인가 그런 그림도 막 데뷔하던데.
입 조심하세요!
빼, 빼.
버추얼 뒤에 사람 있습니다.
아, 어 근데 아니, 어,
어, 왜, 왜?
이거 비싼 겁니다.
어, 왜, 왜?
어, 뭐가
오, 오,
어, 뭐?
많네? 어,
오, 안 돼. 아,
어,
이거 이거 좋았어.
어,
아, 아, 죄송, 아, 죄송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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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네!
야! 야!
다들 쏠 수 있어!
저, 저거를 저거를 그렇게 다
어, 왜?
조심해!
왜, 왜?
아니 나
진정하고 그거 내려놓으세요.
예.
진정하고 내려놓으세요.
떨어뜨린다!
야!
아이돌이 되고 싶어요?
네.
이렇게 합시다. 우리 연구소에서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있는데 인성과 실력을 등급평가에서 합격하면 H사와 S사에서 데뷔할 수 있는 기회가.
네. 에? 뭐야?
에이치사 에스사?
H사랑 S사면 하이랑 S 말하는 거야? 데뷔하면 우리 완전 돈 쓸어 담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번에 무조건 성공해야 된다고!
좋았어. 나 무조건 데뷔한다.
아이돌이 되기 위한 첫 번째 조건, 실력입니다.
야, 둘, 셋!
둘.
비커밍 간!
안녕하세요. 반.
안녕하세요. 지리산 웅끈!
Watch me dripping that 흘러내려 slay.
In my bagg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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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ggy jeans. In my bagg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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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ggy jeans. In my bagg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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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ggy jeans.
흘러내리지, you know what I mean.
Bagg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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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ggy jeans. Bagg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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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ggy jeans.
Go! Go!
Bagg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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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ggy jeans.
Baby, you ain't know what is in my pocket.
Becoming 칸!
자, 이제 심사평을 하겠습니다. 일단 바지 올리시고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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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제 바지가 bagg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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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ean이라서.
지금 이 상태로 무대 나가시면은 심의에 걸리시거든요.
그래서 지금 똘비님은 눈이 칠각형으로 뜨고 계시거든요.
아,
아이돌은 눈을 동그랗게 떠야 됩니다. 비둘기신데 목의 isolation이 전혀 느껴지질 않아요.
아니,
아이,
아이돌은 목과 몸을 분리할 줄 알아야 되거든요.
오.
아이돌 하면은 중요한 게 뭡니까? 협동심, 칼군무 아니겠습니까?
예.
둘 다 동작이 맞지 않아요.
아 그러면 저만 데뷔시켜주세요. 개인 연습생 똘비입니다. 키키키 키러기타 키키 키러기타 키키키 키키키 키러.
아, guilty guilty 동동동 탕타라라 동동동 guilty guilty.
오!
어, 어떠셨나요?
Guilty 그 자체.
예?
Guilty.
저희는 프로듀서가 따로 필요 없습니다. 예.
저희가 다 합니다. 저희 가성 비둘기예요.
음, 가성 비둘기.
난 고민돼. 똘비야 들려?
안 들려.
들리는 거 아니야?
기계 사용법을 모르니 혹시?
지금 들려?
안 들려.
들리는 거 아니야?
근데 어떻게 대답해? 지금 들려?
안 들려.
<laughs> 자, 그럼 우리 바로 노래 시작하는 거야.
잠들기 전에 또 눈 뜨자마자 말해주던 너 생각이 나 말해보는 거야. 예, 예뻤어. 응? 날 바라봐주던 그 눈빛? 아이, 날 불러주던 그 목소리? 다, 다 아니야! 이게 아니란 말이야! 아, 끊어, 끊어, 끊어! 아, 도저히 못하겠어, 그냥!
왜?
아니, 지금 헤어지는 마당에 예쁘게 뭐가 있냐고!
아, 그냥 시켜드려!
아니, 뭘 시키는 대로 해! 나도 아티스트야! 아티스트! 야, 너랑 너무 안 맞는다! 야, 야, 야! 내가 생각한 대로 불러볼게.
너 지금!
사고란 사고는 다 쳤지. 잠들기 전에 또 눈 뜨자마자 열받게 한 너 생각이 나 말해보는 거야! 쳤어! 더 말할 게 없는 듯한 느낌.
뭐야? 갑자기 왜 저래?
오직 너만 해주던 순간들 다 다 지났지만 난 너무 쳤어! 야, 너가 자기야 미안해 한마디만 했으면 나 인간이 되자 이딴 거 안 나왔어. 그리고 내가 시궁창에서 주운 오백 원 빌려가 놓고 왜 안 갚아? 당장 내놔! 내 오백 원! 아니, 너한테 흘리는 눈물도 아까워. 하지만 눈물이 나. 하지만 아까워! 눈물 아깝! 눈물 아깝!
야, 똘비야, 나와!
어?
Look at me, look at me now. 아, 내가 또 다른 짜릿한 나.
잠깐만요. 죄송한데 불교세요?
Look at me, look at me, look at
그만! 너 녹음하기 싫어?
카리스마가 있네요. 음, 음.
me now, look at me now.
잠깐만요. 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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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 끊어. 지금 뭐해?
외운 대로.
노래는 외운 대로 하는 게 아니라 가슴으로 하는 거야!
어.
어우,
너는 누군가의 dream come true skirt 제일 좋은 어느 날의 데자뷰 아우 뭐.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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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잠깐 쉬었다 갈게, 오 분.
털 수 있는 거네.
예, 예.
사소한 건 다! 어, 뭐, 뭐, 뭐야? 너 울어?
아, 죄송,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진짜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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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열심히 했는데,
아, 죄송해요. 제가 조금 쉬었다 할게요. 죄송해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지금 뭐 하는 거야?
진짜 열심히 했는데, 진짜 열심히 했는데,
노력은 필요 없어. 결과물로 증거해야지.
아,
알았어, 알았으니까 다시 한번 해보자. 아가, 할 수 있지?
구, 구.
어, 그래, 그래. 곰곰.
예. 차라리 날아올라. 그럼 내가 지나가는 대로 길이거든.
높게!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fire!
길게! 더, 더 길게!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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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아, 더 갔어야 됐는데.
웅끈아, 너 가수가 하고 싶어? 최선이야? 확실해?
열심히 하겠습니다.
죽기 전 마지막 노래라고 생각하자, 알았지?
예!
큐!
어느 깊은 밤 길을 잃어도 차라리 날아올라. 그럼 네가 지나가는 대로 길이거든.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fire!
좋아, 어? 뭐야? 얘 어디 갔어? 아, 이거 안 되겠네.
아이고.
저 그냥 Auto-Tune 좀 넣어주세요, 이거에. 오케이, 한번 들어볼게요.
차라리 날아올라. 그럼 내가 지나가는 대로 길이거든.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fire!
좋은디? 어때요? 괜찮죠?
아니,
그냥 뭐 기계로 만지면 되니까. 네, 저희 뭐 어떻게 커피 한 잔이라도 하러 가실래요?
저는 프로듀싱에서 정확한 direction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확실히 똘비님께서 direction이 좀 이해하기 쉽게 콕콕 집어서 잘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저는 가산점을 많이 드렸습니다.
중간에 프로듀싱 할 때 해병대 뭐 군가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 해병대 근처에 순두부집이 되게 맛있거든요. 그래서 순두부를 저녁으로 먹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야, 똘비야.
응?
이것만 잘하면 앞에 망했던 거 다 커버 되거든? 그러니까 이거 진짜 잘해야 돼.
알았어. 나만 믿어. 내가 사회생활 짬바 보여줄게. 다음 손님.
네, 똘비 팬사인회 시작합니다.
와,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똘비 안녕.
안녕하세요. 네.
언니가 너 팬싸 오려고 너 앨범 백 장 넘게 샀잖아.
네. 아, 진짜요?
어, 이번에 활동할 때 직캠 진짜 완전 멋있었어.
네. 아, 진짜요?
완전 입덕.
세 번이면 삼진아웃이야.
저녁 메뉴 추천해줄 수 있어?
아, 진짜요?
잠깐 잠깐. 그렇게 그 동태 눈으로 진짜요만 하면 안 돼요. 좀 더 감정을 실어서, 좀 더 팬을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아, 진, 아, 진짜요?
똘비야 반가워.
어, 안녕, 언니! 오, 오늘 처음 왔구나.
저번에도 왔잖아.
아, 기억하지? 지연 언니지?
정연이잖아.
그러니까, 정연이 언니.
똘비야, 언니가 그 플랜카드 만들어가지고 일 열에 이렇게 앞에 서 있었는데 그때 기억나?
음. 어!
나 그때 무슨 옷 입었게?
아, 지연 언니 그때, 아. 아, 그러니까, 그래, 지연이.
정연이.
아, 정연이, 정연이. 아, 정연이 언니. 아, 그때 플랜카드 빨간 옷 입었지? 그러니까 내가, 내 말은, 아, 그때 꼭 기억할게.
어? 아,
어머.
어떻게 내 이름도 기억 못할 수가 있어? 나 너한테 돈 얼마 썼는 줄 알아?
아, 얼마 썼어?
삼백만 원 이거 이금 지금 오려고.
그럼 앞으로 좀 더 써줘. 그럼 기억할게, 정연이.
똘비야 언니 또 올게.
어, 앞으로 돈 더 쓰고.
어, 나중에 봐.
그래! 어때요? 저 잘하죠?
팬을 네, 취급하는 모습이 보였기 때문에.
돈으로
그러면 논란이 일어나서 알게가 바로 파이거든요. 알게가 뭐냐면 그런 게 있습니다.
오세요!
뭐 이거 일식집이야 뭐야?
안경 한 번만 살짝 내릴 수 있을까?
어, 진짜?
어. 되게 예쁘다.
지금 팬한테 사진 품고 있는 것 같은데?
이동하실게요.
웅끈이 왜 맨날 같은 티만 입어?
어떤 거?
큐티.
아, 부끄러워. 큐티 벗을래.
눈 감으실게요.
나 부탁이 있는데
어, 잠깐만. 나 안 들었는데 벌써 들어주고 싶은데.
혹시 전화번호 알려줄 수 있어?
응. 어?
내, 내 연락처?
이동하실게요.
아, 잠깐만요. 지금 누나랑 얘기하고 있잖아요.
아, 죄송합니다.
누나, 내가 회사
누나 돈 많아.
공일공.
정신 차리실게요.
팬사인이 아니고 소개팅 현장에 나와 계신 것 같은데.
아, 맞아요.
다음 오실게요.
웅끈아, 내가 너 너무 어 반가워.
아, 누나 왔어. 어, 오랜만이야.
이거 페이스 체인 꼭 해줬으면 좋겠어서 가져왔거든? 해줄 수 있어?
이거 어떻게 이렇게
헉, 너무 예쁘다.
오른쪽?
미모 천재 어떡해?
잠깐만, 근데 누나 이거 겉옷 뭐야? 너무 얇잖아. 밖에 추운데.
이거 너 입으라고 가져온 건데? 이거 입으면 너무 멋있을 것 같아서 내가 경찰서 가서 훔쳐왔어.
경찰서 다시 가실게요.
자, 저희가 실력, 인성 두 가지 덕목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네.
총점은 G등급이 나왔는데
네. G!
G등급 G?
A B C D E F A B C D E F.
G등급은 good이라는 뜻인데요. G등급을 받으시면 H사와 연계해서 데뷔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뭐, 뭐, 뭐라고요?
H사와 데뷔요!
아! H, H!
이 정도면 H사에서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음, 빨리 넘겨버리는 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힘들었던 웅꾸라 안녕.
빨리 들어가세요.
네, 얼른 가세요.
힘들었던 웅꾸라 안녕.
빨리 들어가세요.
얼른 가세요.
얼른 가세요. 아.
참 만남은 너무 어려워. 괜히 랄랄라리다 하니마트. 참 만남은 너무 하니마트.
오!
해리 까라 하니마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픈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구경하시고 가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들어오시면 경품이 있나요, 없나요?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들 들어와 주세요.
그렇습니다. 자, 검은색 패딩 입으신 분, 흰색 패딩 안 필요하신 거예요? 이쪽으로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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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자, 들어오세요.
자,